어, 선발입니다. 예. 네. 아, 유케 슬전 선발 드디어 라인업, 선발 라인업이 포함이 됐고, 어, 약간 이제 조금씩 조금씩 기회가 좀 늘어나는 느낌인데요? 약간 텀이 좀 줄었어. 어쨌든 지금 주전 골키퍼가 부상 상태거든요? 어 이건 좀 심각한 마이너스로 다가올 수도 있는데 어쨌든간에 뭐 저는 이제 어, 우리 동국이 형은 어, 최대한 골 많이 넣는 그냥 골 많이 넣으면 된다 네. 이런 생각으로 어, 열심히 이제 자기 역할하면 을될것 같습니다. 네. 어, 저도 경기 결장했습니다만 지난 경기 두골 넣거든요. 었헤트트릭 눈앞에 두고서 또골때 맞아가지고 자절했거든. 네, 여전히 손흥민 선수는 최근 인터뷰에서 우리 동국이 이 있어서 <laughs> 어, 거짓말하니까 힘드네. 우리 동국이 형이 있어서 어, 더욱더 어, 팀에서의 생활이 즐거워졌다 이렇게 인터뷰한번있어요 <laughs> 어, 거짓말이란 얘기죠? 아 근데 델레아 힐링왜 자꾸 오른쪽 쓰는 거예요? 뭐라 뭐 저기 잘못한 거 있어요? 감독님 저기 저, 저거는 저 제대로 된기용이 아닌 거 같아요 자꾸 어, 나와 아이씨 에이 야, 이거 너무 힘들어 내가 하기 너무 힘든 공이야 오케이 우리 볼 오 오늘 좌측 돌파가 그래도 어, 괜찮은데요. 도국이형. 감정. 아, 어, 오션, 어, 쏘. 어, 나이스. 이제 나도 해 하나 해줘야지. 오늘 오늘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잘못 이루게 해드려야지 또. 아우 사이드 돌파 들어갑니다 좋았어요 예 동국이형 동국이형 자 패스 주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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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렇지 그렇지 동국이형 동국이형 자 동국이형 준다 그라이스 라벨라 아 어시 좋았어 야 동국이형 패스 기가 막혀 일단 일단 어시 하나 해냈지 어, 오늘 팀에서 바라는거 하나 해냈다 라멜라도 3호 골. 아 라멜라가 굉장히 괜찮아요. 아 여기 지금 제 생각에 토트넘의 구멍은 델레알리밖에 없어요. 델레알리 오른쪽이 약간 에러고 나머지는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아. 야, 야. 그렇지. 가야지. 가야지. 가. 어, 우리 우리 뿌리지. 우리 뿌리지. 우리 뿌리지. 오케이. 어. 아, 델레알리. 아, 델레알리 계속 마음 지금 눈에 밟혀요, 지금. 자, 일단 어쨌든 2대0. 어, 우리 동국이 형 움직임 너무 좋았죠? 동국이 형 움직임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어, 전반 아주 흡족합니다. 예, 일단은 기본적으로 감독이 어시스트 하나 정도는 해달라고 했는데, 또 그에 부응했고, 어, 이번 경기는 이제 골만 한골딱 기록하면은, 어, 본인 역할 다 하는 것 같아요. 뭐 하냐? 그렇지, 들어간다 들어간다. 나이스 나이스! 자, 크로스 올릴 수 있겠어요? 크로스 올릴 수 있겠어요? 아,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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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아, 골 하나만 넣어주면 떡상인데 어, 움직임 좋은데 지금 오케이, 잡았어, 나이스 아이고, 오케이, 뺏었어 동국이야 <목소리> 골! 야, 어씨, 죽였다 야, 역시 손흥민이야 딱 어, 딱, 딱 침투했거든요, 예 네. 아, 터치 너무 좋았죠 아니, 뭐 솔직히 이 정도면은 케인 팔고 네, 그 돈으로 아, 알리 자리 보강해 둡니다. 네. 톱은 동구경한테 맡기자 이거지. 한 2년 정도 가능할 것 같아요. 2년 정도는 품을 치실 것 같아요. 막은 하는데. 케인 팝을 은밥패는 중복 투자죠 네. 동구경이 있는데 굳이. 자 최선을 다해서 뛴다. 마지막 불꽃, 마지막 불꽃 터트린다 지금. 오케이 okay. 아 동국이 형또 공격 포인트 두 개죠. 아 동국이 형 웅장해진다. 이거 다음 울브스 경기도 좀 넣어주지. 울브스도 물론 성적이 나쁘진 않을 거야 지금 순위가 높을 텐데 아 오늘 빠졌어요. 진짜 중요한 경기거든요. 이거 뭐 해리케인 들어갔으니까 이기겠죠? 뭐 해리케인 들어갔으니까 이기겠지 뭐 설마 지겠어? 이게 뭐예요? 에? 이럴 거면 그냥 주저를 바꾸자고. 뭐 하는 거야 이게 지금? 어? 이걸 축구라고 하는 거냐고 이거를. 어, 선발이다. 아스톤 빌라 전 선발이에요. 아, 이도국. 어, 루카스 모우라가 오늘은 중앙에 나왔고, 그 알리가 계속 오른쪽이 알리가 오른쪽에 보자기 뭐 자리세 냈나봐. 계속 나오네. 어, 윙크스 나왔고, 시소코 윙크스 이 조합은 처음이었던 것 같은데. 아, 출발해봅시다. 손흥민과 뭔가 영광을 한번 잃어보자고. 시작합시다. <laughs> 델레알리 진짜. 잘좀 하자 진짜. 너의 경기력 형편 없는 거 진짜 봐주는 것도 한계가 있다. 아, 루카스 모우라가 중앙일 때는 좀 궁합이 어떤 좀 보자고. 아, it's w i 오, 자, 차분하게. t h i o 동국경 와, 동기경 아, 죽였다, 와우. 야, 아, 이거 기가 막혔다, 와. w 아, 순간 빈 공간으로 탁 아, 치고 나가죠. 아, 야, 자, 프리미어리그 7억 골이야. 거의 월 월 1회정도 나오고 있는데 벌써 칠호 골이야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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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빠르게 갈 필요.. 천천히 가면 돼 천천히 자 알리! 아 이거.. Really good 오케이 알리 좋았어 job. 좋았어 와 좋았어 아 시, 실수를 많이 해줬어 자 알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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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되면 여기 그렇지 자 여기 자 손흥민 준다 손흥민 준다 오 well, 어, 좋았어요 좋았어요 어 좋은 시도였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리야 부진 탈출 그래 그거야 그거라고 그거 그동안 뭐한 거야 잘하는구만 어 델레알리 어 그래도 일 골이나 넣었네 왜 나랑 나랑 할 때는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 아스톤빌라 헤매고 있죠 초반부터 이렇게 골 먹으면 이기가 쉽지 않거든 아 수능민 아 이거 알리, 알리 주면 딱이거든? 그렇지! 올려! 동국 o 아동 l o 해 k 약간 쉽지 않죠. d l o 그 k i n g Good looking. Good looking. Good l o 이 경기는 약간 그 포인트를 좀 많이 따 놓읍시다. 그 커리어 약간 인생 경기를 만들어 보자 지금 느낌 좋다. 정도의 도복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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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복영. 야, 근데 아스톤 빌라 너무 못하는 거 아니야? 수비가 그냥 뚫리는데? 아, 우리 루카스 버우라 중앙 괜찮다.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지금 이동국 일단 평점 10점 떴죠 동국이요. 동국이요. <목소리> 전반 전반 압도했죠. 아이스아 <목소리> 네. 긴데요. 아 동국이 형못할것 같은데요. 해냅니다 해냅니다 동국이 형 해네요. 아 잘릴 것 같은데요. 어, 안 잘렸어요. 시속고 좋아. 자 모라 모라. 아 미안해. 차, 내가 왔어. <laughs> 어 델리알리 빠지죠. 아 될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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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될까? 아 손흥민 잡았습니다. 손흥민 잡았어. 오케이 자 루카스 가고. 어, 느려요, 느려요, 느려요 어, 제겼어요제겼어요 자, 오케이, 모으라! 좋아, 나이스! 자, 저기 간다, 위에 간다! 라벨! 자, 모으라 가고 자, 들어갑니다, 동국이 형! 동, 동국이 형 너무 느려요, 동국이 형! 동국이 형! 아니지, 패스 요청이 나쁘다고 지금 우측 상단에 나왔는데 패스 요청은 좋아지 그냥 느린 걸 어떻게 해 그래서 달라고 하면 안되는거였을수도 있지 야 한골 야 go. 3 minutes to go. 3 m i 이야 t e s to go. 3 minutes to go. 3 minutes to go. 3 minutes t 두골이야 아 i n u t e s 오 o go. 3 minutes to g 이런 경기는, 뭐, 이렇게, 그, 싫어요가 나오면 이상한 경기니까. 컵대에 진짜 지기만 해봐라. 어? 나주전 밀리면 컵대에로 먹고 살아야 되는데, 이거 컵대에도 안 넣어주고, 진짜. 아. 졌잖아, 이거 봐. 아이씨. 선택과 집중을 좀잘좀 좀 하시라고요, 감독님. 아. 내가 몇 경기를 보여줬어. 동구경 넣으면 된다고. 이거 또안 넣어주네. 아이씨. 아, 이거 봐. 아이. 이런 팀한테 잡히면 어떻게 상위권 가냐고. 챔스 안갈 거야? 아, 일단 4위까지는 지 어떻게 버티고 있는데, 지금 1위랑도 지금. 1위랑도 지금 계속 승점이 벌어지고 있잖아. 아, 씨. 아, 또안 넣네. 아.